쪼는 거니까 경동맥을 막아가지고 숨 못 쉬게 하는 거거든요. 경동맥 양쪽, 양쪽을 다 막아줘요. 한쪽은 괜찮아요. 양쪽을 다 막아줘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초크를 하려고 하면 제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데 막 깊게 넣으라고 하잖아요. 오늘은 깊게 안 넣고 살짝 얇게 막아서 이제 끝낼 건데, 음, 잡, 잡아놓고 좀 손목을 좀 잘 사용해 주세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예전에 연습할 때는 깊게, 어, 깊게 넣어도 좋죠. 당연히 깊게 넣어도 좋은데 이제 이 경동맥 쪽에 라인에 이쪽 딱 손목만 딱 들어가시면 돼요. 가까이에서 보셔도 돼요. 그리고 딱 가까이 보시고 깊게 안 넣었죠? 살짝만 가까이 넣고, 자 이번에 위로 가도 상관없는데요. 이 손이 이제 위로 가면은 손 등이 보여야 되고 아래로 가면은 이제 손바닥이 보이시면 돼요. 자, 잡고 똑같이 저는 손바닥 보이게 진행을 할게요. 여기서 이제 일단은 팔을 쭉 펴고요. 그대로 살짝만 이렇게 쭉, 네, 이런 느낌. 팔 쭉 펴고 팔 쭉, 네, 그래서 만들어주시면 돼요. 그냥 그대로 또 여기서 이대로 일단 하지 마시고요. 일단 연습은 팔을 쭉 펴고 그러면 살짝 모여요. 그대로 이제 손목만 팔 쭉 펴고 손목만 쭉, 네, 이런 느낌 쭉 한번 해보시겠어요?